내 손도
얘네들은 물속에서 살아가지고 깨끗해.
만져봐요.
먹는 거 아니야.
제가 이거 뭐야 뭐야 그래.
되게 부드럽지?
나도 보자 나도 보자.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
어.
너가 지금 체험학습이야.
같이 놀자.
놀이방에서.
이리 와.
근데, 근데 오리 한 마리는 어디냐?
어, 너도 와. 이게 어디, 너 만져봐라.
저 밑에 있어, 밑에.
너 만져.
어?
어.
이거 오리야.
아유, 밑에 있다고.
알아 알아 다 알고 있어. 근데 얘가 안 나오잖아.
오리 만져봐요. 어, 안녕.
얼른 만져봐 우리
어, 유치원 다 모였네.
너도 오리 만져볼래?
친구들 만져봐.
어, 만져봐. 괜찮아.
만져봐.
아무렇지도 않아. 응.
여사친들은 다 만지고 있다, 야. 어?
나 얘
얘 지금, 얘 지금 용기를 지금 내고 있다, 지금.
남사친도 만져야지.
저걸 만져봐, 말어. <laughs>
어?
다 아가씨들이네.
남사친, 한번 만져봐.
먹는 것도 아니야.
어머, 얘가 진짜 가만히 있다, 야. 아까 난리 났는데.
어, 아, 애기들한테는 더 얘들 안 와?
아니, 쟤도 나오라 그래. 왜 쟤, 쟤 혼자만 저렇게 있는 거야?
얘 안 나와. 얘 너무 힘든가 봐. 안 나와.
저기 쟤는 빨간색 목도리를 했네.
얘 얼른 나와.
리안이도 궁금해?
얘는 여자애라 그러는 거야. 어, 얘는 여자애야.
앉아봐.
앉아, 만져봐.
얘는 여자애야. 난 없다.
아니 아니 내가.
알, 알랐나? 왜 그래?
아이고.
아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안 무서워요.
어, 비져. 비져보면 티 나올걸.
옳지, 옳지, 옳지. 가만히 있어. 옳지, 옳지.
그래. 나도 먹지 마.
옳지, 옳지.
어, 이제 만져봐.
아, 이쁘다 해줘.
또 니네들 만져봐.
아유, 예뻐라.
어, 예뻐라.
어머나, 예뻐라.
오리 소리 들려?
드디어 음성이 나왔어요.
너는 손도 먹는 거 아니야.
예뻐라.
리안이도 앉아봐. 앉아서 봐. 리안이도 엄마 손 놓.
어, 그래, 이제 용기가 났다. 만져봐.
아니야.
만져봐.
<laughs> 아,
아니, 아니야. 지수 괜찮아.
오리보다 너가 더 귀엽다.
아유,
아니야, 괜찮아.
우리 친구들이 더 예쁘네.
아유, 아파트나 오니까 애들 만나네.
귀여워, 얘.
그러네. 여자애가 없는데.
그러게.
<laughs>
물소리 좀 봐.
음.
내가 먹지 마, 알지?
어떤 오리가 다 예쁘니?
어,
아유, 아유.
너무 부드러워. 나도.
어머, 열심히 찍었는데?
너 몇 살이야?
다섯 살.
다섯 살.
나도 다섯
오, 다섯
오, 다섯 살이야?
살이야.
다 똑같네?
오.
어? <laughs> 어떻게 다섯 살만 모았어?
그런데 우리 삼성 아니
오리가 뭐라 하는지 알아? 이제 안 돌아,
어?
삼성 유치원 다나.
안 돌아다니고 좋은 애란다.
그런데 삼성 유치원.
아, 그렇구나.
어, 그래. 무슨 유치원?
난 삼성 유치원.
삼성 유치원?
근데 내가 만난 어, 그 언니 이름은 운동화 유치원이에요.
어, 운동화 유치원? <laughs> 어, 그래?
아, 무슨 유치원? 운동화 유치원?
어,
지수 삼성가요. 아, 아, 이번에 삼성 아, 아니, 지금 다니고 있어요.
아니, 헐.
네.
어.
올해 옮겨서
너무했다, 야.
아, 귀여워. 오리가 귀여운 게 아니라 너가 귀엽다. <laughs>
오리보다 너네들이 더 귀엽다, 야.
그래서 저도 원래 육, 육 세는 유치원을
서윤이 언니가 준 거야. 내 조개는
아유, <laughs>
보내려고 생각을 했어서 고민을 하다가 오 세가
먹어보면 안 돼. 아! 이거 그냥 살라는 거야, 종이.
괜찮아. 얘 오리는 이가 없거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리는 이가 없어서 물어도 안 아파.
지원해놓고 되고 되면 고민하자 했는데 돼서 그냥 그냥 일단
아, 친구 먹으면 안 되다.
완전 모르트다, 완전히.
봤거든요.
얘들 다 같은 유치원 다니냐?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으네.
어.
서로 아는 사이인 것 같은데.
어, 우리들도 가만히 있네.
그러게.
아, 그게 애기들 아는갑다, 얘들이.
이야.
그러게, 신기하다, 야.
어.
아 해봐. 아.
응?
신기하네.
아예 보래, 아예 보래.
우리,
지한이가 엄청 신기하게 보고 있어요.
우리, 우리 친구들이 너무 이쁘니까 얘네들이.
아, 해봐, 아, 해봐.
이빨 여봐.
우리 재밌어?
이빨 없나?
까지 안 먹을까?
만져봐.
오리는 안에 이빨 없나?
우리 까지 하나 줘봐. 어,
우리 과자
오리,
우리 하나 줘봐.
안 먹어.
아 해봐.
이빨은 없고 조둥이는 있어. <laughs> 이빨은 없고.
조동이가 뭔데요?
<laughs> 아니, 애들한테 어, 조둥이를 가르치다니.
조동이. 아 해봐.
이, 입이야, 입.
해봐. 아 해봐.
어, 아, 해봐. 아, 해봐.
조둥이가 사투리로 조둥이야. 입이 조둥이야.
사랑하는 친구.
어, 다른 친구야.
사랑하는 친구.
맞아.
와, 말도 잘한다.
생각이 다르잖아.
사랑하는 친구.
어, 오리가 몇 마리야?
아,
근데 오리는 오리는 알을 낳잖아요.
세 마리, 어? 어, 오리, 오리는 저 알을 낳아.
어, 알란다.
오리가 몇 마리예요?
세 마리.
어, 세 마리. 어, 손가락 세 개 해야지.
혹시 곰 세 마리 아니야?
곰도 세 마리고.
어,
아니, 한 마리 더 데리고 왔으면 딱 맞았네. 그러니까 네 마리.
글쎄, 한 마리 더 가져올걸.
그러니까 네 마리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세 마리를 가져오니까 얘네들이 더 저기 한 것 같아.
예. 어, 맞아. 그런 것 같아.
마리.
응, 이마 물었겠다. 어떡해.
일곱 마리 안
아, 그니까요.
야, 아가들, 오리 또 보고 싶으면 여기 뒤에 건물에 있어.
얘들아, 모기 있다.
여기 뒤에 건물에 있어.
여, 뒤에 오리 열 마리, 아홉 마리 있어. 아홉 마리.
우와.
저기 가면은 한 오십 마리 있어.
지안아, 넌 모기 안 붙어? 우와, 오십 마리나.
나를 보시오.
자, 아, 지금 어떻게.
응. 응.
아,
아, 이 오리가 어떻게 가만히 있다.
우리도 이제 일어나자. 모기가 너무 많다, 얘들아.
그러게.
어?
어, 모기가 너무 많다.
자기 친구들인지 아나 봐.
어, 그런가 봐요.
가만히 있어.
이놈들이 가만히 있네.
이제 다음에 또 만나 해주고 이제 가자, 우리는.
어머, 얘는 진짜 가만히 있다. 아까 막 난리 부르스를
어, 다음에 또 만나.
어, 또 만나.
쳤더구만.
그래.
우야.
음, 또 놀러 와요.
안녕.
우야.
예, 놀러 와요.
그래, 안녕.
우야.
언제 또 만날까?
자, 이제 일어나고.
안녕.
일어나, 우야.
일어나, 내가.